원우야, 내 생일에 우리 집에서 같이 놀자.
당연하지. 우리 사총사가 오랜만에 모여서 신나게 놀 기회인데.
안녕, 어서 와라. 신유 친구들이구나. 반갑다.
안녕하세요. 그런데 신유는 어디 갔나요? 어? 신유야, 생일 축하해!
야, 신유야, 생일 축하해. 하하하.
저, 얘들아.
아주머니, 안녕하세요.
생일 잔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렇게 신유의 생일을 축하하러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구나. 손 씻고 식탁에 앉으렴.
이야, 맛있겠다. 내가 닭다리 먹어야지.
얘들아, 천천히 먹으렴.
아주머니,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그렇게 말해주니 고맙구나. 천천히 많이 먹으렴.
신유야, 이제 네 방으로 가서 놀자.
여기야.
신유야, 여기는 책이 정말 많구나.
신유는 이 많은 책을 다 봤나 봐. 정말 많다. 그래서 공부를 잘하나 봐.
역시 책을 좋아하는 신유답다.
얘들아, 나만 빼고 너희끼리 귓속말로 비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기분이 나빠.
미안해, 신유야. 아무 생각 없이 우리끼리 그냥 한 말인데 앞으로는 귓속말 하지 않을게.
그래, 앞으로는 절대 귓속말을 하지 말아줘. 나만 따돌리는 것 같아 속상하단 말이야.
신유야, 오늘은 내 생일이니까 이제 재미있게 놀자.
그래, 뭐부터 할까?
<laughs> 오늘 재미있게 잘 놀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그래, 원우야. 정말 예의가 바르구나. 다들 또 놀러 오렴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.
내일 학교에서 보자. 안녕.
오늘 즐거웠어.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